무돌 토큰의 가격이 이십 원대에 머무르고 있으며 게임위원회에서 등급 분류 취소 통보를 마친 상태라고 합니다.
장안의 화제였던 무한돌파 삼국지 리버스가 게임위원회에서 등급분류 취소 통보를 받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무한돌파 삼국지 리버스의 등급 분류 취소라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피투이 게임에 제동이 걸릴 것으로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십일월 십팔일 정식 출시와 함께 급부상하여 한 달이 채 되지 않아 십칠만 다운로드, 양대 앱마켓에서 인기 순위 일 위를 달성하는 등 상승세를 이어가고 십이월 칠일 무돌코인 반감기를 거치며 토큰의 공급량을 줄여 희소성을 높이는 등 유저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모습을 보이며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십이월 십이일 저희는 무돌의 악재를 접하고야 말았습니다. 한국게임학회 위정현 회장은 즉각 환금이 되는 게임은 조직적인 세력이 들어와 변질되고 결국 돈을 버는 게임이 아니라 돈을 쓰는 게임이 될 가능성이 높다면서 더욱이 게임에 대한 정보와 코인에 대한 수요 공급까지 게임 회사가 통제할 수 있는 구조에서는 제이의 바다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 규제를 풀어주는 게 장기적으로 게임 산업을 망가뜨릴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십이일 게임업계 등에 따르면 게임물관리위원회는 지난 십일 내부 회의체를 열고 최근 국내 시장에 출시된 블록체인 기반 무한돌파 삼국지 리버스 게임에 대해 등급 분류 결정 취소를 의결한 것으로 알려졌고, 게임사 등급 분류 취소 통보와 의견 수렴 등의 절차를 거쳐 이후 해당 게임이 앱마켓에서 퇴출되는 수순을 밟게 될 것으로 보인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에 무돌의 운영진 및 개발진은 게임위의 등급 분류 결정 취소 사유에 대해 소명 자료를 준비 중에 있으며 유저들이 계속해서 무한돌파 삼국지 리버스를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아마 지금도 많은 분들이 무돌의 전망에 대해 불안감을 가지고 있는 상태일 텐데요. 저 또한 불안감을 감출 수 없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저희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삼 년 전 서비스 종료된 카카오게임 유나의 옷장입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암호화폐를 적용했던 모바일 게임인 유나의 옷장이 정식 서비스 일 년 삼 개월, 암호화폐 도입 팔 개월 만에 결국 서비스를 종료했었는데요. 이때 당시에도 게임위는 외부 거래소를 통해 현금으로 교환할 수 있는 암호화폐 시스템이 환전의 일종이며 사행성이 있다고 판단했었습니다. 결국 게임위는 십팔 년 유월 유나의 옷장 등급 재분류 판정을 내렸고, 암호화폐 시스템을 계속 넣을 경우 청소년 이용 불가 혹은 등급 거부 사유까지 발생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무돌 코인의 상황과 일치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유나의 옷장에 대한 등급 재분류는 차일피일 미뤄졌고, 게임 관계자는 게임위 결정이 나올 때까지 서비스를 유지하려고 했으나 매출이 잘 나오지 않자 개발사 쪽에서 신작에 매진하고 싶다는 의사를 전해 서비스를 종료하게 됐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결국 게임위 스스로 서비스 종료를 결정하면서 이에 대한 결론도 흐지부지된 상태였습니다. 또한 지난 사월 게임물관리위원회의 등급분류 취소 통보로 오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삭제된 블록체인 게임 파이브스타즈 포 클레이튼이 등급 분류 취소 처분을 잠시 정지해달라고 법원에 낸 가처분 소송에서 승소하며 이에 따라 파이브스타즈 포 클레이튼은 본안 소송 기간 동안 서비스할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현재의 무한돌 파삼국지 리버스 다시 한번 호기롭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변화되어가는 게임 시장 속 무한돌파삼국지 리버스는 이 악재를 딛고 다시 한번 도약하여 국내 p2e 게임 시장의 선구자가 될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몰락하여 사라지고 말 것인지, 만약 이 난관을 헤쳐나가게 된다면 국내 피투이로서의 상징격이 될 무돌코인의 성장이 얼마나 어마어마할 것이며, 이번 무돌코인의 소식이 과연 악재에 그치지 않고 호재로 거듭날 것인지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코인이란마리오 코마였습니다.